<목소리> 하이 러인입니다. 밸런스 게임 하나 해볼까요? 부장님과 먹는 100만 원짜리 파인다이닝인데 여자친구와 먹는 5천 원짜리 떡볶이. 저는 후자인데요. 무얼 하느냐보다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더 중요한 사람인 듯 합니다. 저에게 특별할 것 없는 한국. 우리 집으로 돌아가지만, 아유미함께이기 때문에, 매일 먹는 한국 음식도, 버스도, 공항도, 전부 특별해지는것 같습니다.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기 전, 아유미는 어떤 마음일까요? 한국으로 가는 비기를어까요한가기대 타기 전, 어음까고한기를가어 먹는 게 전부네요. 먹방 유튜브에 빠져 있는 아유미는 순두부 열라면을 먹고 싶습니다. 아 그래도 엄마 아빠가 살고 계신 집에 가는데 걱정되는 건 없나 봅니다. 음, 뭐처럼 긴장하스르도록 사. 음. うちの親に出会ったらどうやって挨拶しとく? 네. 오랜만이에요, 코리아. 그동안 갱기 대시 닦까 도착しました. <laughs> <laughs> 인천공항 네 <laughs> 유. 아. 에요 아. 오랜만오랜만은에습니다랜 휴가 에요 아. 오요 인천 공항에 첫 발이 닿자마자 발걸음도 엄청 빨라지고 언어가 통하는 곳에 오니까 너무 많은 정보가 머리에 들어와서 벌써 기가 빨립니다. 롯데리아 있고. 기타 바도 롯데리아. 난버거 응. 응. 불고기 바카. 마에모 아. あ 아. 来 아. 一 아. 最 아. に 아. 아 오식 그ㄴ지다시. 불고기 바가 일본에 짐은 아무데나 던져두고 아유미가 제일 좋아하는 한국 음식 불고기 버거 먹으러 갑니다. 오, 마피아 버거 막 샤키샤키? 아스타, 샤키샤키. 소스 아마 치즈, 치즈리. 아, 여기까지는 솔직히 전세계 어디가 나 있고, 롯데리아 말고도 맥도날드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롯데리아는 저를 실망 시키지 않죠. 실비김치 실비김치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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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응 음. 실비 김치. 실비가 어떤 건가? 아직 안 먹어. 김치야, 김치. 실비를 키울 아, 실비를 실비가 어떤 의미가 왔다시 모를. 아, 언젠가부터 김치에다가 실비 실비 하는데 무슨 의미인지는 모르겠지만 맛을 확인할 수는 있습니다. 아, 근데 뭐 이니요. 진 먹겠습니다. あ、なんか新ラーメンっぽい味がする。あ、はい、ゆみから。その気するのが。うん、美味しい。美味しい。どんな味。なんか日本にキムチ味のお菓子とかがあるんだけど、そういう味がする。うん、なんか本当。チップ,チップスみたいなスナックの味。うん、美味しいよ。まあ、でもね、まあ、愛国語だ、うん。結構ちゃんとピリッとする、うん。キムチユッケジャンの味。 육개장 육그개장 숯대로장 육개장 노 호카노 바장 김치 육개장 아루 <laughs> 네그 맛인데요. 이거 드시면 무조건 기침하실 겁니다. 실비 김치가 아니라 실비 기침일지도 모릅니다. 하이미 <laughs> <laughs> 크루또 시로 셰프노 응. 나카 나폴리 마피아가 1번 好きだったじゃん. 음,そうだね. 응, 응, 응. 뭔가 응. こんなバンズ見たことない. うん。んうん。小直に話してみ。美味、うん、しいこれポテトかな、チーズかな。もう一口、なんかパティが。食べれてないか。か、うん、また食べてみ。日本だと、モ、うん、スバーガーっぽい味。あ,<ー>あ、でも、高級な感じで、うん、美味しい。あ、美味しい。 콜리용 학평을 거야죠. 네? 햄버거 하나에 4,000원? 아, 불고기 버거 가격을 봤나 봅니다. 그리고 버거를 아, 세개 시켰거든요. 불고기 둘, 나폴리 하나. 저렴해서 세개 시킨 줄 알았나 봅니다. 900구 바가다께. 바가다께 900엔. 음. 아, 비싸요? 음. 근데 뭐, これ美味し 근데 나폴리 마피아가 진짜 그 많이 됐대. 사료가 독특해요. 닭이 이 사료다 또 하나씩 닭가라 닭갈. 아 이게 그렇게 맛있어서 정식 메뉴가 됐다네요. 그럼 저도 한번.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9 0 0엔네そう3 0 0엔だった 400엔ぐらいだったら, 며칠 쉬어 수 있나 맛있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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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でもロッテリア風じゃないこれはちょっと手作りバーガーみたいなわ、うん、かるわかるレストランのパスタソースみたい帰りも食べたくなりそうロッテリアが <laughs> あ 저 같이야 음료수로 데 로테리아 레몬 제로 콜라가 있지만 자, 지금 먹 뱉어 미. 고급난 맛을 핥았 잖아. 이만 これ를 핥았 たら 절대 생각이 바월. 한국국 안에서 1번 이 첫매 품 참고가 아루. 신라면 햇반도 이우. 지 고매 3번 매가 불고 로테리아 불고기 うわー、ろうに付け味<タイ>、うん、しい <laughs> なんう、日本にはない味だから週に回ぐらい食べた。くなわ うんやっぱり美味しいね冬が小さい時からあるうんなんか私の中ではこれも違う味だけどポジションはマクドナルドの照り焼きマッチこれも全然違うけど食べるとさいつか終わりが来るじゃん食べ終わる時が それが寂しいって思うのがこのロッテリア <laughs> なくなるのが楽しいうんまくはサドあな <laughs> あとポテト美味しい,味しい韓国の初めの食事とうん美味しい <laughs> 一番最初に食べたかった、うんうん、なんかユーモアさ、うん、あー韓国帰るのかって言ってたけどさ、うん、ロッテリア入った瞬間なんかテンションがちょっと高い気がする <laughs> <laughs> 私が好きな韓国のチェーン店、うん、ロッテリアペリカナうんチキン、ねうん、ジョ上手トッポッキ、うん、メガコピー それ4個だったら何にも必要ない。うん。テイジャースクー。でも初めて。はいよ。残ったナポリ食べるうん。これ私が食べ。る全部食べ。ああ、おいしいね。うん。う <laughs> いうん。 아유미랑 평소에 밥 먹으면서 흑백 요리사만세 번은 돌려본 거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일본에 있을 때 나폴리 마피아 버거 먹고 싶다고 먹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었습니다. 이뻤다네. 네, 뭐. 응. 나폴리 食べ다네 음. 쥬 나폴리 버거 食べたい食べたいと言っ죠 아유미랑 함께면 롯데리아를 먹어도 특별합니다. 사실 롯데리아는 혼자 먹어도 특별하긴 합니다.